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 내리고 나스닥도 내렸습니다. 우리 증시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장 종합 오르고 코스닥도 올랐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서호전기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서호전기 일단 종목퍼가 업종퍼보다 상당히 낮습니다. 즉 이 종목 일반적이진 않지만 이 업종에서는 저평가 종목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피비알 일 점 구삼이면 높은 편입니다. 좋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일사로 아주 양호합니다. 그러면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재무표를 좀 보겠습니다. 재무표, 일단 자본금이 이십육억이면 소형주에 들어갑니다. 뭐 굳이 소형주라고 말씀 안 드려도 서호전기 하면 일단 대형주는 아니니까 중형주 아니면 소형주인데 확인할 수 있으면 자본금에서 이십육억이니까 소형주에 들어간다고 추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손익계산서 보시면 매출액 양호하고요. 영업이익도 양호하고 당기순이익도 양호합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십이월 연말 결산보다 이천십구 년 올해 유월 상반기 결산이 더 낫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손익계산서 양호합니다. 다음 시장가치 비율 보시면 아까 조금 전에 본 편남하고 많이 다릅니다. 피비알 값이 영 점 구삼까지 내려갑니다. 이거 양호합니다. 음, 다음 이천십구 년 공유월이면 영 점 팔구죠. 예, 그러면 더더욱 좋아집니다. 피씨알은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십 점 이사면 지극히 높은 건데요. 피씨알은 주가 현금흐름 비율입니다. 금융비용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브이에이를 보시면 이브이에이는 세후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을 뺀 것입니다. 이게 사십팔억이었고 뭐 올 상반기 수치는 없지만 전년도 연말 기준 이브이에이가 사십팔이면 양호한 겁니다. 에비타 사십입니다. 이것은 기업 가치가 양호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피이알, 피비알, 피씨알, 피에스알은 양호하고 이브이에이, 에비타를 보시면 어, 기업 가치나 기업 실적은 좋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에비타 팔 점 구이면 꽤 양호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시장가치 비율 매우 양호한 수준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손익계산서와 시장가치 비율 양호했고요. 재무비율을 보시면 이천십구 년 유월, 즉 올 상반기 결산을 보시면 매출액 증가율, 영업이익 증가율, 순이익 증가율 모두 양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알오이 양호하고요. 부채비율, 유보, 유보율 다 양호합니다. 그래서 재무비율도 아주 우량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전년도에 비해서는 더욱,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면 현재가 이천삼백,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 이것은 양호한가 라고 물을, 물을 수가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 이천삼백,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은 어, 살짝 undershooting 된 느낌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 서호전기의 현재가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은 좀 저평가된 기, 저, 저평가된 어, 상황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싸게 말씀드리면, 아니, 다시 말씀드리면 싸다가 되겠습니다. 뭐 이 종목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만 어느 정도는 음, 싸다고, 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 좀 어렵게 바꾸면 valuation이 좀 싼 거죠. 예, 다음은 재무표, 재무표를 다 봤으니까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우선 다우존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를 봅니다. 그러니까 오, 어제, 그러니까 오늘 새벽, 어제 저녁에, 어제 늦은 밤이죠. 어제 밤하고 오늘 새벽에 있었던 미증시, 특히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내렸지만 지표상으로는 어, 즉 일봉의 parabolic 사와 에이디엑스를 봤을 때는 상승세이다, 상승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주가는 아니 주 아니, 지표 지수는 내렸지만 지수는 내렸지만 어, 하락 분위기는 아니고, 예, 아직 상승 추세에 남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하나 더 볼까요? 음, 이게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고요. 그리고 나스닥 종합이 있습니다. 나스닥 종합도 상승 추세죠. 에스앤피 좀 볼까요?
에스앤피 이겁니다. 이것도 상승 추세입니다. 그래서 미 증시 삼 대 지수들은 현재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선물. 우리 선물인데요. 예, 강세장입니다. 업종 코스피인데요. 이것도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주요 지표, 주, 주요 지수들은 상승세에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하나 더 보겠습니다. 뭐냐면 이겁니다. 아쉽게도 코스닥 지수는 예, 보합입니다. 보합. 하락세는 아니고요. 보합입니다. 여기서 파라볼릭사가 하락을 했지만 에이디엑스가 꺾어지면서 추세가 없다라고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주가를 좀 보겠습니다. 서호전기 주가입니다. 음, 처음에는 차트 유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차트 봅니다. 여기가 저점인 거 보이죠? 이렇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서호전기 예, 상승세입니다. 플로우 차트 좀 봅니다. 플로우 차트 내일 크게 오르거나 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큐볼륨 볼까요? 이큐볼륨도 그렇습니다. 내일 크게 하락하거나 상승 못할 것 같은데 지수의 방향은 상방향입니다. 예, 긍정적이긴 하지만 크게 움직이지 않을 것 같다는 것이 플로우 차트와 이큐볼륨 차트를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삼선전을 볼까요? 강세죠? 굳이 그리려면 이렇게 강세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역시곡선 좀 봅니다. 역시곡선, 어, 이건 좀 애매하긴 하지만 이건 상승 추세입니다. 상승 추세입니다. 이거 하나 더 다른 걸 봐야 되는데 뭐냐면 엠에이씨디를 봐야 합니다. 엠에이씨디 상승 중이죠. 예, 상승 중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플로우 차트, 이큐볼륨 차트를 본 상승세는 맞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다시 말 바꾸면 삼선 전환도와 역시곡선 예, 강세입니다. 강세.
다음은 P&F 차트 좀 보겠습니다. P&F 차트 여기서 이렇게 상승세를 그을 수 있습니다. 본 김에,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P&F 목표가 좀 구해보겠습니다. 목표가는 여기 쓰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종, 다른 종권, 증권사들은 어쩔까 보는데 서호전기에 대한 증권사 투자 의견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이라는 현재 P&F 목표가가 꽤 설득력이 있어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음, 강세 약세인데요. 이건 아까 봤는, 아니, 띄어 있었습니다. 뭐냐면 빨간색은 빨간색 구간, 이 빨간색 구간, 분홍색 구간 이렇게 되나요? 분홍색 구간은 매수 시그널, 즉 골든 크로스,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 이후에 분홍색 구간이고, 파란색 구간은 음, 데드 크로스 이후에 골든 크로스 상승, 골든 크로스 나타나기 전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분홍색 구간은 매수 구간이고 파란색 구간은 매도 구간입니다. 다 아실 거니까 보시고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굳이 그리려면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가기 차트도 마찬가지고요. 렌코 차트도 마찬가지고 분산형은 좀 다릅니다. 분산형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 뭐 굳이 그리자면 이 정도쯤 되겠죠. 이 정도가 될 겁니다. 물린 것들도 많고, 많고요. 그렇지만 상승해서 그 높은 구간에, 아니 높은 구간에서 산 매도, 매도, 이 매도 사람들, 즉 물린 사람들 여기 있고요. 여기는 수익이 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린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이 상승할 때 악성 매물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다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매수 평단인데요. 매수 평단은 이만 삼천백 원입니다. 뭐 굳이 그리려면 이 정도 대충 그리는 겁니다. 안 잡혀서 한 이 정도가 되겠죠. 그럼 현재는 외국인들은 평균적으로 예, 수익이 난 구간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만 삼천백 원 매수, 외국인들의 평균 단가입니다. 매수 평단입니다. 다음은 뭐 추세선으로 좀 현재 상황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인데요. 현재는 이 정도에서 중심값을 잡을 수 있고, 여기는 강한 하락세, 이건 약한 하락세인데요. 현재 구간은 약한 하락세에서 잡히고 있고, 그것도 최고 높은 수준 이 단계에서 벗어나서 예, 이 정도의 하락은 잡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일은 뭐 그리다 보면 이렇게 이 정도의 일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음, 다음은 지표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표 분석 많이 안 봅니다. 첫 번째, P N F, 아니 P N F가 아니라 parabolic 사, 아까 봤었습니다. 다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하게 추세를 보기 위해서요. parabolic 사와 상승 추세죠. 그리고 에이디엑스 보시면 강세입니다. 그래서 서호전기 현재 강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미증시 주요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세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선물과 종합 또 상승세인데, 그리고 코스닥은 하락세입니다. 상-, 하락이 전 보합장입니다. 코스닥은 보합장 아까 말씀드렸었고, 어, 이 종목 현재 강세 상승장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종목 다시 보니 코스닥 종목이었습니다. 코스닥 종목. 그래서 주가는 횡보하는데 이 종목 역시 크게 높, 높지 않습니다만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다음은 삼전과 역시경선 아까 상승이었습니다. 넘어가고요. 디이엠에이와 여기 엠에프아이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디이엠에이 현재 검정색 실선인데요. 상승하고 있죠. 소폭이나마 상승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엠에프아이도 상승 중에 있죠. 그래서 이 종목 현재 강세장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강세장입니다. 좀 전에 보았던 파라볼릭 사와 에이디엑스도 강세였고, 어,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도 합쳐서 강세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어, 서호전기 비교적 아직까지는 싸고 쌉니다. valuation상 싸고요. 그리고 추세는 강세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싸고 강한 주식으로 정리 마감합니다. 다음은 일목균형표, 아니 일별 추세를 좀 보겠습니다. 이 종목 오늘은 백 퍼센트에 맞춰봤습니다. 이거 제가 일부러 안 한 건데 오늘은 신수세중에서 한번 만들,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백삼 퍼센트 제 목표를 달성했고요. 그리고 음, 각 종목별로도 육 점 팔팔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디에 트릭을 썼는지는 딱 보시면 알 겁니다. 모르시면 한참 들여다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이렇게 오늘 보너스까지 마치겠습니다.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